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세기 중년 짠지입니다. 아, 네, 오늘은 지금 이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조금, 예, 깜깜하죠. 조금이 아니라 많이 깜깜하죠, 사실. 네, 이제 야근을 하고 집에 가는 길이고요. 아, 뭐, 사실 야근이, 어, 생각보다 많이 있어요. 예, 그, 제 기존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저는 외국계 기업을 다니고 있기는 한데, 뭐, 어, 예, 외국계 기업이라 그래서 뭐 야근이 전혀 없는 건 아니고, 예, 야근이 많, 생각보다 꽤 많이 있습니다. 이제, 아, 그러다 보니까 오늘도 이제, 어, 이렇게 좀 늦게 일을 마쳐서 집에 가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제 영상을 좀 찍어야겠다 싶어서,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영상, 예, 어, 예, 촬영을 시작하게 됐는데, 아, 사실, 아, 오늘은 이제 좀 요새, 뭐 요새가 아니라 이제 예전부터 계속 얘기가 많이 나오던 거죠. 워라밸이라고 하는 부분, 야근이랑 결국 겹치는 거고, 야근이나 주말 출근 이런 거랑 겹치는 좀 워라밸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해보려고 해요. 예, 사실 이제 워라밸이 뭐 다 아시겠지만 이제 work and life balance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제 일과 어떤 본인의 개인의 삶의, 예, 균형인 건데, 예, 사실 맞죠. 네, 이제 그게, 어, 어쨌든 행복하기 위해서 일을 하는 거고, 예, 맞는데, 이제 한편으로는 모르겠어요. 이제 이게 약간 꼰대 같은 소리가 될 수도 있는데, 그 저는 반대로는, 그러니까 너무 지나치게 워라벨, 그러니까 뭐 요새 특히 이제 조금 갓 이제 회사에 들어오는 사람들이나, 예, 보면, 그러니까 이제 결국 work and life balance라는 게 이제 일과 내 삶의 균형인데, 이제 또 지나치게 라이프, 이제 본인의 삶을 중시하는 모습들을 좀 많이 볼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 대표적으로는, 어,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clears throat> 그러니까 보통 일반적으로 사회 초년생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회사의 일이라든지 조직의 문화라든지 이런 것들이 되게 저, 처음엔 적응이 잘 안 될 거잖아요. 사실 그게 적응하는 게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되고, 예, 그런데 그, 그래서 이제 어쨌든 자기가 이제 자기에게 주어진 일들을, 어, 다 해내고 나서 이제 그 자신의 삶을 이제 그 찾는다던가 <laughs> 이제 이런 것들이 있으면 모르겠는데, 그건 당연시 맞-, 당연히 맞다고 봐요. 근데 그게 아니라, 아니, 이, 일단 일은 잘 모르겠고 여섯 시가 됐으니까 땡 하고 난 가야지, 이제 이런 모습들이 사실 또 적지 않게 보인다라는 거죠.
어, 그게 조금 저는 의아해요, 사실. 왜냐면, 그러니까 어쨌든 뭐 물론 자기 삶이 중요하다고 하면, 자기 삶만 중요하다고 하면은 굳이 일을 왜 하냐 이거죠. 이제 결국 이제 본인이 어떤 이제 커리어상에서의 욕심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뭐 그쵸? 그 뭐 돈을 더 많이 벌기 위해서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텐데, 예, 그러면은 결국 일을 잘해야 되는 거잖아요. 예. 근데 이제 일을 잘한다는 거는 제가 제 경험상으로는 왕도는 없는 것 같아요. 뭐 대표적으로 그냥 뭐 학생이라고 할 때 학생 시절에 보면은 어 공부 잘하는 게 결국 아니, 공부를 하는 게 학생의 이제 제일 첫 번째 일이라고 볼 수 있겠죠. 예, 그러면 학생이 공부 잘하려 그러면은 네, 공부 잘하는 게 이제 목적인 거고, 예, 공부 잘하려 그러면 그만큼 거기다가 시간을 써야 되는 거잖아요. 어, 내가 예를 들어서 수학을 잘해야겠다 이러면은 수학 문제집을 뭔가 개념이 이해될 때까지 열심히 풀어야 되는 게 맞는 건데, 어, 그쵸. 이제 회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회사에서도 어, 회사 일, 만약에 내가 회사에 대해서 잘 모른다. 예, 그런 것들이 있으면 이제 본인이 이제 막 열심히 그 스스로 좀 물어가면서 뭐 혹은 아니면 어떤 socializing이 필요하면은 조금 뭐 힘들지만, 예, 뭐 이렇게 선배 어떤 직원들이나 예, 이렇게 동료 직원들과 함께 예, 그, 그, 좀 업무 시간 외적으로 해서 좀 여러 가지 어, 대화를 갖는 시간을 갖, 예, 예, 그런 시간들을 좀 갖는다든지 이래야 되는데 이제 사실 그런 것들이 아니다 보니까 어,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도 좀 답답할 수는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예, 물론 뭐 저도 결국 월급쟁이고, 예, 그래서 당연히 이제 아, 뭔가 이렇게 강압받는 게 싫고, 막 회사에서 일하다 보면은 아, 내가 왜 회사에서 이러고 있지? 이런 생각 들 때가 되게 많지만, 근데 어, 아무튼 또 생각해 보면은 그 업무 그래 업무 시간 중에 보통 자신에게 주어지는 일들이라는 게 어, 뭔가 이렇게 생각을 요하고 어떤 배우는, 그러니까 배우는 시간이 아니라 뭔가를 정말 회사를 위해서 성과를 내야 되는 시간이잖아요. 근데 그 시간, 예, 그 시간은 결국에 그러면 그 일에 집중을 해서 뭔가 해야 될 거고, 그럼 그 외에 외적으로 이제 뭐 여러 가지 그, 그 어떤 업계라든지 아니면은 그러니까 회사의 어떤 어- 업무, 그러니까 기타 업무라든지 조직 체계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사실 별도로 자기가 시간을 투자해서 공부, 어, 좀 더 공부도 하고 예, 여러 가지 이제 좀 사람들도 만나보고 이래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 그런 것들이 너무 work and life balance 이제 워라벨이라는 그런 개념 때문에 조금 사람들이 많이 예, 좀 간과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그리고 이제 또 얘기가 나왔으니까 뭐 그래서 보통 외국계 회사다 이러면 어, 외국계 회사는 워라밸이 너무 좋지 않나? 뭐 이제 이런 얘기도 많이 하고 이러는데 사실 아주 틀린 말도 아닐 수도 있지만 뭐 제 케이스를 좀 보자면은 사실 그러니까 외국계 기업이라는 건 결국 본사가 외국에 있는 거죠. 보통 일반적으로는 뭐 중, 요즘 중국 회사들도 많지만 대부분 미국에 있는 회사 혹은 유럽에 있는 회사가 될 거고, 그럼 그분들이랑 그 본사에 있는 분들이랑 계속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되거든요. 예, 그분들이 보통 일반적으로 시차를 맞춰 우리에게 시차를 맞춰서 뭔가 커뮤니케이션을 하지 않아요. 예. 그래서 사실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업무 시간이 끝나도, 예, 지금 시간이 이제 미국 시간 기준으로 어, 새벽 여섯 시인데 이제 뭐 이따 한 네 시간 정도 되면은 출근을 하나씩 할 거예요. 예, 그럼 그때 또 추가적으로 이제 얘기를 한다던가 뭐 일의 연장선이 계속 이어지거든요. 어, 근데 이제 이거를 제가 계속 하는 이유는, 음, 그, 그쵸. 뭐 결국에는 어, 내, 나에게 주어진 일을 잘하기 위해서, 예, 인 것 같아요. 이게 내 일이기 때문에, 예, 이 일을 다 끝내고 나서는 사실, 어, 그 다음에 내가 하고 싶은 것들, 취미생활이나 이런 것들을 찾는다라는 좀 개인적인 생각을 갖고 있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사실 뭐 제 경험상으로 보면은 음, 그전에도 뭐 이제 워라밸이란 개념이 없던 시절부터 그리고 굉장히 좀 많이 빡센 업계에서, 예, 빡센 회사에서 좀 일을 했었는지 몰라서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저는 어, 그러니까 이게 야근이라는 게 이제 약간 좀 저한테는 당연시돼 있긴 해요, 사실. 예, 그냥 이 시간에, 그러니까 사실 하루 종일 정말 정신없이 이메일 보, 뭐 이메일 보고 답변하고 어, 업무 회의하고 나가서 외근하고 이런 것들을 하다 보면은 정작 이제 뭔가 좀 생각을 하면서 뭐 기획을 한다든지, 예, 생각이 필요한 좀 조용한 시간에 해야 되는 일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어, 사실 그 시간, 그러니까 좀 늦은 시간에 할 수밖에 없게 되는 상황이 많아서, 예, 저는 좀 근데 그 과정을 오랫동안 겪다 보니까 사실 지금 되게 많이 여러모로 도움이 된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사실 만약에 그러니까 정말 그러니까 보통 조직이라는 게 딱 사람을 많이 뽑고 그래서 이상적으로 그래서 정말 정확하게 한 사람한테 딱 여덟 시간짜리 하루 여덟 시간짜리 일만 주어준다고 하면 정말 베스트겠지만 실제로는 그렇진 않죠. 예, 조직이라는 건 당연히, 예, 회사라는 거는, 예, 직원은 적게 뽑으려고 하고 최대한, 예, 뭐 물론 물론 그렇다고 이제 개개인한테 엄청난 업무량을 막 던져주면서 그러진 않지만 음, 이제 하여튼 그런 상황 속에서는 보면 나에게 일이 주어졌는데 그 일이 어, 내가 오늘 여섯 시까지 못하겠다. 그럼 내일 해야지. 그럼 내일, 하- 내일 하고, 뭐 또 내일 또 하다 보니까 내일에 또 주어지는 일이 있다 보니까, 어, 안 되겠네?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점점 쌓여서 미뤄지다 보면은 그게 결국 저는 좀 조직의 발전 속도와 영향이 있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꼭 뭐, 이렇게 사실, 그러니까 그래, 뭐 내 회사가 아니니까 뭐 조직을 위해서 막, 어, 뭔가 이렇게 신경 쓰고 막 뭐 옛날 우리 아버지 세대처럼 헌신할 정도까지는 아니라고 봐요. 예, 아니라고 보지만, 근데 그냥 개인의 어떤, 그러니까 본인이 정말 어, 나는 이 바닥에서 성공할 거야. 어, 어떤 업계에 있든지 간에 여기서 최고가 될 거야. 이런 어떤 커리어적인 꿈을 꾸고 계시다면은 음, 조금, 네. 우리가 학교 다닐 때도 보면은 그렇지 않나요? 뭐 보통 일, 공부 좀 하셨다는 분들은 그래도 뭐 학교 마치고 나서 저, 저 학교 시절에는 뭐 야, 그 뭐냐, 그 뭐죠? 아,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어, 자율학습, 야간 자율학습, 야자도 있었고 뭐 이제 그랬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계속 늦게까지 공부했던 게 되게 일상화됐던 때였고, 그러니까 실제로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학생들 봐도 막 새벽 두 시까지 막 학원 다니고, 근데 왜 회사 다니면서는 그렇게 나, 나의 삶을 어, 엄청 이렇게 신경 쓰면서 정작 자기에게 주어진 일이라는 어떤 예, 일 자체에 대해서는 조금 간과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뭐 소식, 어, 근데 또 이제 이쪽에 이제 한 가지 이면이 있는 거는 아직까지도 이제 한국 조직이 많이 좀 경직돼 있는 부분이 있죠. 많이 이제 나아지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 건 아는데, 어, 조금 이제 본인이 원치 않는 회식이라던가, 이제 그런 것들도 사실 있죠. 어, 아, 또 강제적인 여러 가지, 예, 강압에 의해서. 근데 저는 회식이란 자리도 뭔가 이렇게 막 술 못 먹는 사람한테 막 강권하고 이런 건 진짜 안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어느 정도의 그 회식과 그 자리에서 모든 이제 회사 관계자분들과 함께하는 자리는 되게 본인의 여러 가지 앞으로의 미래를 위해서 되게 소중한 자리라고 생각해요. 그런 자리가 뭐 맨날 맨날 있는 거면 조금 힘들 수도 있고 사실 그게 좀 불필요할 수 있지만 가끔씩 있는 자리? 그런 자리는 적어도 너무 늦지, 뭐 적어도 그러니까 본인이 타고 다니는 버스나 지하철 예, 끊기기 전까지 그 자리에서 함께 하면서 술을 꼭 많이 먹지 않더라도 예, 얘기하고 좀 얘기를 듣고 이런 것들은 전 개인적으로 되게 좋은 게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정말 되게 도움이 되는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도 좀 약간 워라밸이라는 개념 때문에 어, 같이 조금 너무 가치가 훼손되는 건 아닌가. 그리고 거기다 플러스 이제 좀 안 좋은 여러 가지 일들도 많이 있죠. 이제 그 술자리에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 뭐 갑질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성희롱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진짜 뿌리를 뽑아야 되는, 근절해야 되는 것들이긴 한데, 그런 것들 때문에 더 두려워하는 걸 수도 있, 을 것 같지만, 어, 뭐, 예. 그런 일은 진짜 되게, 어, 아주 빈번하게 일어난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래서 좀 그런 것들도 좀 많이들 좀 생각을 하시면서 긍정적으로 바, 어, 좀 받아들이는 게 되게 중요하지 않나, 그런 마음가짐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의 이제 어떤 회사 일에 대한 제 생각은 사실 뭐 조직마다 어떤 조직은 반드시 아홉 시에 다 모여서 뭐, 예, 다 같이 함께 회의를 하고 함께 뭔가 같은 공간에서 일을 해, 해야 되는 게 필요한 조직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저는 그냥 어, 어떻게 보면 그 재택근무라든지 아니면 유연, 그러니까 탄력근무제, 예, 유연하게 이제 본인이 근로시간을 선택해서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은 좀 많이 장려돼야 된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그래야 뭐 예를 들어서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있는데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내내 뭔가 일이 주어지진 않잖아요. 일반적으로는 보통 그 뭐 그 중에서 이제 한 뭐 중간에 한두 시간은 뭐 일이 없으면은 뭐 웹서핑을 할 수도 있고 뭐 아니면 나가서 뭐 커피를 마시면서 수다를 떨 수도 있고 그런 건데, 차라리 이제 그런 시간을 조금 세이브하면서 최대한 효율적으로 일을 하고 회사에서 나와서 해야 되는 일들만 하고, 그리고 뭐 이제 집에서 왜 요새는 뭐 카톡으로 일 주고 이런 것들도 되게 문제가 많이 되던데, 차라리 그냥 근무 시간을 조금 유연하게 어, 운용을 하고 대신 이제 좀 집에서 어, 만약에 그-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필, 필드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예. 아, 밤에 내가 해야 될 일이 있어, 이 시간에. 그러니까 본인이 스스로 managing을 하게 만, 해주는 거죠. 어, 나는 이 시간에 일을 하면 돼. 어, 그, 하면은 그러면 그냥 나는 이 시간에 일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그냥 새벽 두 시에 일을 하겠어. 어, 그러면 새벽 두 시에 일을 하게 해주고 대신 그 시간만큼 인정을 해준다든지, 뭐 이게 현실적이진 않을 수 있겠지만 조금은 약간 유연하게, 예, 그렇게 좀 조직 자체가 많이 변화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무튼 오늘도 뭐, 예, 그냥 잡설이긴 했는데 사실 이 얘기는 꼭, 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하고 싶었어요. 예, 하고 싶었고, 어, 아무튼 오늘 영상의 결론은 워라벨 중요하다. 하지만, 예, 거기서 너무 라이프만 신경 쓰는 거는 잘 모르겠다. 예, 그리고 외국계 기업도 사실 워라밸이라는 게 오히려 더, 예, 한국에 있는 대기업들보다 없는 것 같다. 예, 왜냐면 그쵸? 아무래도 예, 외국계 기업들이 보통은 한국의 법망에서 제도망에서 많이 비껴나는 경우가 많아요. 진짜 큰 곳 제외하고는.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제가 오늘 얘기하고 싶었던 거는 예, 여기까지고 여러분들 어, 열심히 사세요. 안녕.